제로웨이스트 샵을 어떻게 활성화시킬 수 있을까라고 얘기했을 때 특성화된 제품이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. 제가 알고 있는 아이들이 쓸 수 있는 피부 세안제나 뭐 이런 게 제품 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그분이랑 먼저 콜라보를 시켜서 아이를 좀 특화돼 있는 제품들을 저기다가 먼저 비치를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.
아, 너무 좋네요.
네. 다음 저희 매장이 동탄 호수공원 그랑 파사주 건물의 이 층에 위치하고 있는데 좀 특이한 게 악기 수리점을 하시는 사장님이랑 같이 공간을 쉐어하고 계세요.
아, 맞아요.
어, 안녕하세요. 브니엘 상점입니다. 동탄에 위치한 제로웨이스트 샵 리필 스테이션이고요. 친환경 제품을 내가 원하는 만큼만 구매할 수 있는 그런 매장입니다.
제로웨이스트 샵이지만 바이올린이랑 막 첼로랑 막 이런 섞여 있어요.
음, 맞아.
이거 조금 어거질 수도 있겠지만 악기도 버리지 않고 여기서 수리해가지고 다시 쓰는 그런 개념으로 가실 거죠.
아, 그럼요, 그럼요.
네.
어거지 아니라고 생각해요, 저.
아, <laughs> 그래요?
아니, 그거 하나 만드는데 얼마나 많은 또 환경적인 품이 들겠어요.
맞아요.
제가 예전에 화장품 수입해서 판매하는 유통회사에 근무를 했었는데 그때 이십일 년쯤인가 화장품 어택이라고 해가지고 전국에 있는 제로웨이스트 샵들이 화장품 공병을 모아서 이름을 대면 알만한 큰 회사에다가 공병을 한꺼번에 이렇게 보내는 행사를 한 적이 있었어요. 그때 저는 이제 화장품 업계에서 일을 했기 때문에 그 사실이 조금 충격으로 이렇게 다가왔었던 것 같아요. 그때부터 환경에 관심을 가졌고, 아, 이렇게 목소리를 내는 사람들도 있구나, 나도 조금 관심을 가져봐야겠다, 그때 생각을 했었고, 이제 내가 혹시나 자영업을 하게 되면 이런 거를 해봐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그 소리 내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조금 생각을 해봤던 것 같아요. 또 이제 제가 아이를 낳고 기르다 보니까 쓰레기가 너무 많이 나오는 거예요. 육아 환경에서 보면서 육아 환경에서 할 수 있는 제로웨이스트는 뭘까라는 고민을 하게 됐고, 동탄에는 아이 키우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여기 계시는 엄마들하고 또 아빠들하고 한번 같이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다. 그래서 고민이 이루어지는 장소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여기에 한번 이제 매장을 열어보게 된 거죠.
저기 지금 정리하시는 게 기저귀예요.
애기 기저귀 일회용으로 안 쓰고 면기저귀 쓰신다고 하더라고요.
맞아요. 더 특화된 제품들을 많이 해놓으면 어머님들이 왔었을 때 어, 이 제품 우리 애기한테 바르고 싶다라는 환경적인 제품들을 엄선해가지고 더 배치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좋은 사업이긴 하나 지속할 수 있으려면 결국에는 소비자들한테 매력으로 다가가야 하는 거고, 가치 있는 거니 같이 합시다 라고만 외치기에는 또 다른 매력이 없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냥 내가 있는 내 자리에서 나만큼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소개하고 싶었어요. 그런데 어쨌든 지속해야 되는 거잖아요. 가능하려면 수익이 나야 되고, 그런 게 제일 걱정인 것 같아요.
제로웨이스트 샵을 어떻게 활성화시킬 수 있을까라고 얘기했을 때 특성화된 제품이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. 제가 알고 있는 아이들이 쓸 수 있는 피부 세안제나 뭐 이런 게 제품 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그분이랑 먼저 콜라보를 시켜서 아이를 좀 특화돼 있는 제품들을 저기다가 먼저 비치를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.
아, 너무 좋네요.
네.
마케팅에 대한 어려움, 안 해봐서요. 제가 검수하는 일들을 했었거든요. 마케팅 부서에서 일하는 거를 이제 어깨 너머로 보고 아, 어떤 과정으로 진행이 되는구나 막 이런 것들은 많이 보긴 했었죠. 근데 제가 직접 해본 적은 없으니까 배워서 더 잘하고 싶다라는 마음이었어요. 자판기 사용한 거는 그래도 꽤 여러 분 사용하셨어요. 두 분은 이제 맘카페에서 보고 오셨다고 열 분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. 다 재밌어 하시더라고요. 아, 재밌다. 오, 이런 게 있네요. 그러고 이제 신기해 하시고 그런 반응이었죠.
지금 가오픈 상태야. 이제 막 준비를 끝마친 상태예요. 그런데도 사실 이용객들이 많다는 것 자체가 맘카페 같이 어머님들이 모여있는 곳을 활용도 많이 하시고 계시고, 이제 거기서 마케팅을 저희가 좀 더 도와드리고.
음, 여기는 사람들한테 여기 있어요 알리기만 하면은 다 오겠는데요?
맞아요. 알리기만 하면 돼요. 네, 알리기만 하면 돼요.
이런 친환경 제품들을 판매하는 거는 준비를 하고 있었고 리필 스테이션은 좀 나중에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미뤄놓고 있었는데 자판기로 인해서 그 시기가 좀 앞당겨진 거죠. 어떻게 보면 좀 더 자리가 잡힌 상태에서 오픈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아요. 회사 생활하면서 항상 팀으로 일을, 일을 했었기 때문에 제가 혼자서 이렇게 무언가를 다 A부터 끝까지 진행을 해보는 거는 또 처음인 것 같아요. 그거에 대한 두려움이랄까, 뭐 아니면 막막함이랄까 이런 게 있었는데 이 사업을 하면서 지원하신 사장님들하고 같이 만나서 뭔가 같이 무언가를 이렇게 이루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좀 했던 것 같아요.
어쨌든 저희 프로젝트가 성공을 하려면, 성공을 하고 이게 지속적으로 되려면 화성시 분들 말고도 다른 우리나라 전 국민들의 관심이 필요하거든요.
네.
화성시 환경재단에서 저희 같은 스타트업들이 연합해가지고 이런 프로젝트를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많이 알려줘야 돼요.
돌고래 상점은 봉담 유일 제일 호의 제로웨이스트 샵이라고 볼 수 있고요.
네, 올레자를 써가지고 돌고래로 해가지고 우리가 사용하는 물품이 어차피 결국 우리한테 돌아온다는 뜻이라고 알고 있어요.
올레, 올레. 음. 아, 시작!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세요. <laughs>